맞네요, 형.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은 아스날입니까?
첼시 본머스는 어떻게 된 게 벌써 이 대 이예요?
그러니까 내 탓이 아니라니까. 그냥 그 팀 자체가 그래요. 내 탓이 아니야. 이게 마녀사냥이지 뭐 이게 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진정한 첼시 팬이라면 마녀사냥 좀 당하시죠?
아니 그걸 아니 진정한 칠십 팬 마녀사 그리고 넌 이럴 때만 진정한이래. 언제나 엔피씨라고 지랄할 때는 언제고.
아니, 제가 그렇게 얘기해도 본인이 진짜 첼시 팬이라고 하니까. 라이스가 부상으로 빠져있고 경미한 무릎 부상이라 빼줬대요.
무슨 부상이에요?
약간 통증이 있다 그러는데 칼라피오리는 지난 경기에 웜업 중에 부상이라고 그랬거든요. 되게 큰 부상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지금 에메리 빌라야 뭐 경기력을 떠나서 십일 연승이 구단 백십일 년 만에 십일 연승이래요. 아, 오나나 이거 전진이 되게 무서운데 그냥 멀리서 보면은 살리바 발에 걸려 넘어진 것 같은데 아, 다행히 아니라고 합니다. 아, 씨, 왜 이래?
와!
와!
빠른 타이밍 센스는 있었는데 와.
누가 전진하다 뺏긴 거야?
욕해. 저 아니 뭐 마네킹이야? 아 나오면서 민수 팔로 기대면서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밀면서 팔로.
이거 지금 라이스가 없으니까 카운터로 올라올 때 제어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러다가 한 골 이런 걸로 한 골 먹으면 힘 빠지는 거지.
왜냐면 이게 지금 한 서너 번 연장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걸릴 만한 거를 한 다음에 카운터를 지금 몇 번을 쳐맞냐? 이거는 세 번인가 네 번을 이랬는데 안 먹은 게 지금 존나 다행이지.
뚫을 기미가 안 보인다.
어, 이렇게 답답하게 하고 있다가 턴오버 한 다음에 저쪽은 슈팅까지 가져가고.
아니 근데 수비가 다 내려앉아 있긴 해, 아스톤빌라가.
야! 아유 씨. 이거는 뭐 갖다 댄 건 잘하긴 했는데. 됐다 이거. 와, 아, 씨. 꺼!
어!
와!
저걸 왜 뭐, 뭐 바로 안 됐어? 와키스 뭐야? 살리바가 볼을 살짝 건드려서 그냥 발을 못 댄 건가?
건드렸나?
어, 아...
건드렸네. 어.
아, 편의점 갔다 오겠습니다. 아...
오나나가 빠지고 맥긴이 들어왔구나. 오나나가 확실히 있고 없고가 차이가 있는데 근데 뭐 맥긴도 잘해가지고.
와!
됐다. 야! 됐어! 역시 마갈량이다! 당신이!
세트피스 왕이다! 세트피스 왕이야! 세왕! 세왕이야, 세왕!
와! 섹맨!
저걸 비벼서 넣는다고?
아 근데 이거 약간 나 그래도 이게 이렇게 보고 있었던 게 뭔가 좀 또 이게 이렇게 비비적 비비적 된 것 때문에 파울 뭐 이런 걸 때문에 좀 그랬는데 아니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잖아.
지금 에밀신이 쟤 잡고 왔다 갔다 한다고?
오히려 잡고 이러다가 놓쳤어.
어, 전혀 문제 없어.
어, 본인이 못 잡았잖아.
놓친 거네. 이걸 뭐라고 할 수 없어. 이거는, 이거는 뭐라고 할 수 없음. 무조건 골이야, 이거. 아, 이거는, 이거 갖다가 노골이다? 말이 안 돼.
어, 됐다.
골이잖아. 어.
그래, 너 이거 그 이건 방금 네가 뺏었어야 됐어, 이 새끼야.
어? 와.
아, 씨, 나이스! 이야, 씨!
존나 잘한다.
와, 됐다 됐다.
진짜 존나 잘한다.
와, 외데고르 잘했다.
아스톤빌라 살짝 올라오니까 바로 공간 생기자마자 와.
아, 씨, 나이스.
근데 외데고르가 요즘 되게 날카로워지긴 했거든 사실.
어, 씨.
맞잖아요.
직전 경기에서도 좀 앞쪽으로 잘 나가는 패스가 있었는데 수맨 예.
와, 패스.
야, 외데고르 이렇게 찔러주는 거 계속 시도했는데 어시스트가 안 나오다가 잘했다.
여러분 경기 편하게 보세요. 이거 경기 끝났어. 부두들 거는 거 아니고 진짜 진심. 아마 아스날의 골 확률이 더 높아. 그냥 막 씨부리지 않아.
이게 지금
데이터 기반에서 씨부려요.
그냥 안 씨부리는 것도 괜찮은데.
그럼 중계를 왜 하냐?
첼시 팬뿐만 아니라 아스날 팬들이랑도 척질 거예요.
첼시 팬들은 척 졌나요?
내가 왜 척을 줘 근데.
아 진짜 좋았던 기분 안 좋아지려 하니까 그러지 마세요.
아 진짜 아니라니까 여러분. 진짜 제발. 나 축구야 그것도 그거 억까야.
억까는 아니야. 추구하는 데이터가 증명해. 아우 까비.
봐봐.
아우.
축구하도 못 이겨 이런 경기는.
<clears throat> 어, 크로스도 괜찮았고. 팀버. Nice!
와!
Nice!
내가 뭐라 그랬어. 경기 끝났다고 씨, 세, 세 골 삼 대 영 될 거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아우! 오! 오!
내가 뭐라 그랬어요.
오!
아스톤빌라 무너지는구나.
오! 뭐야? 왜?
옵사이드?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옵 같네.
어, 그러네.
아씨.
어?
골? <clears throat>
어떻게 뭐가 골이야? 옵사이드 아니야? 대박.
나이스. 무비 아니었나봐.
근데 제가 뭐라 그랬어? 삼 대 영 될 거라고 했잖아 여러분. 저 흐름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쩌다 한번 맞춰놓고 꺼더라고요.
어쩌다 한 번이 아니야. 나 많이 맞춰 여러분.
지금 메리노가 뇌르고르로 교체가 돼 있는 상태고, 요케레스 빠지고 제주스, 그 다음에 마갈량 빼고 인카피에 들어오고 스켈리가 왼쪽 사이드백. 스사엠 제주스.
와, 우와.
나이스! 제주스! 복귀골! 야, 요케레스 씨 존나 민망하겠다.
그리고 바로 옐로 카드 받겠네.
아, 하나 받아, 하나 받아!
제주스 타이밍 봐봐.
Good, good, good.
야, 아스톤빌라가 이제 골 한 골 먹으니까 이제 그거 무너, 무너지는 거지. 야, 근데 아스날 대단하다.
맨유 골인가 봐.
와, 맨유 골이야?
와, 도르구 씨.
도르고.
우와, 대박. 어?
왜?
없어요?
십 사이다, 십 사이드.
<laughs>
사이드다, 십 사이드.
지금 주원이 형, 씨, 존나 빡치게 채팅 친 거 알아요? 아깝스, 이지랄. <laughs>
아니, 아까, 아깝어, 아까우니까.
아깝스. 막았다!
와!
막았다! 와, 무실점이다!
와, 라야, 와!
라야, 뭐야!
대박, 와! 마지막까지, 와.
와, 야, 무실점 수당? 이게 들어가네, 또. 야, 라야 짜증나겠다. 아, 무실점 수당인데, 이거.
이상하게 들어갔네.
<clears throat> 수비맨들도 짜증, 저런 건 짜증 내야 돼. 뇌르고르 인카피의 위치가 왜 저러는 거야? 아, 저 맥긴 슈팅이 또 라야 쪽으로 가기도 했네.
어, 팔로 막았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이지했다.
아, 오늘 경기 이분, 이게 잡은 거 크다.
자, 프리미어리그 십구 라운드 정확하게 절반 지나간 라운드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아스날 대 아스톤빌라의 맞대결 스코어 사 대 일, 아스날이 홈에서 대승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전반전에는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아스톤빌라가 많은 수비 숫자, 또 어떤 때는 쭉 내려앉으면서 여섯 명의 선수가 한 라인을 구축하면서 내려앉는 그런 모습도 있었고, 그러니까 아스톤빌라가 맨시티와의 경기에서도 그렇게 수비적인 운영을 하다가 이제 한 번의 역습으로 인해서 득점을 하면서 뭐 예, 맨시티 잡아내는 모습, 그런 모습들이 오늘 경기에서도 나왔었죠.
백식스 이긴 바가 있었죠.
그래서 수비하다가 역습, 수비하다가 역습, 라이스가 나올 수 없는 가운데 일 차적으로 역습을 저지할 선수가 없다 보니까 아스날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굉장히 부담스러웠는데, 어찌되었든 후반에 일찌감치 골이 터지면서, 그것도 세트피스 상황에서 터지면서 그 많은 숫자를 둘 수는 없었어요, 아스톤빌라가.
음, 네, 그죠.
거기서 균열이 일어났고 그 사이사이를 아스날 선수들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 처음에 이 경기를 보고 아스날 팬들이 좀 불안했던 거는 아까 방금 형이 얘기했지만 데클란 라이스가 무릎에 통증을 좀 느꼈대요. 그 브라이튼전 육십 분 때부터 무릎에 좀, 좀 통증이 있었는데 본인이 그거를 어느 정도 감내를 하고 뛴 것 같고, 뭐 나오는 썰에 의하면 그게 오피셜은 아닙니다만 큰 부상은 아닌 것 같고, 어, 이 경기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본인은 이야기를 했는데 뭐 아르테타가 쉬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얘기 있습니다만 뭐 그것까지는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고, 어쨌든 중요한 건 라이스가 못 나왔어요. 근데 빌라가 지난 경기 첼시전에서도 전반에 너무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후반에 교체 카드를 통해서 따닥 올리 와킨스가 멀티골을 넣으면서 경기를 뒤집어낸 바가 있고, 전체 경기 십일 연승, 그 다음에 리그에서도 팔 연승이었기 때문에 기세라는 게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서 아스날 입장에서 좀 부담이 되는 경기였을 텐데 전반에 경기력이 좀 지지부진했을 때 무실점으로 버텼었던 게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돌아온 마갈량이스가 세트피스의 포문을 연계, 어, 굉장히 좀 주요한 게 아니었나 싶습니다. 형은 그 얘기를 했었죠. 야, 이 팀은 세트피스가 진짜 좀 무섭다.
음.
근데 뭐 축구 팬들 사이에서 농담 삼아 이거 자유투 아니냐라고 얘기를 할 만큼 아스날은 저는 세트피스가 아르테타가 상대의 텐백을 뚫어내는데 가장 주요한 어떤 전술을 잘 만들었다고 봅니다. 조보 코치와 함께.
그러니까 수비 라인에 많은 숫자를 두면서 수비를 하는 거는 어, 이 프로 레벨에서 한쪽 팀이 공격을 한다고 해서 쉽게 골을 넣을 수는 없어요.
그죠?
예, 이게 수비 완전 주저앉아가지고 박스 안쪽에서 그렇게 뭐 소위 말하는 옛날 말로 하면 버스를 세워뒀느니 아니면 뭐 안티 풋볼이니 어쨌든 그런 식의 축구를 구사하면은 어, 공격하는 팀 입장에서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뭔가 비벼볼 수 있는 장면은 세트피스 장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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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박스 안쪽 골 area 부근에 싸움을 붙이면서 오 대 오 싸움을 할 수 있는 이런 세트피스 장면. 물론 이제 그런 수비 장면에서도 공격보다는 수비수가 유리하긴 합니다만은, 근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그런 세트피스 상황에서 답답함을, 어, 좀 풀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팀이 아스날이잖아요.
네. 음. 네.
세트피스 하면 아스날.
어, 진짜 신기해요.
어, 또 중심의 마갈량이스.
어.
그래서 그런 어떤 부분들이 오늘의 아스토, 아스날을 좀 숨통을 트이게 만들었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공격보다는 수비 위주로 나왔는데 한 골 실점하다 보니까 본인들도 수비만 마냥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아스날에게 이제 공간을 전반전과 다르게 많이 내줬고, 그 상황 속에서 계속, 어, 뭐 원더골 터지면서 사 대 영, 사 대 일로, 예, 쉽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음. 나올 수밖에 없죠. 음. 음. 사 대 일. 뭐 아스날 같은, 아, 빌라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에 맷 캐시랑 카마라, 그러니까 주전조 중에 두 명이 경고 누적으로 나올 수 없었다는 게 좀 컸을 것이고, 그 다음에 오나나도 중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야 되는 선수인데 이 선수도 부상으로 좀 빠졌으니까 에메리가 할 수 있는 좀 여러 가지가 없었다라는 점이 빌라 입장에서는 아쉬웠을 것이고, 아스날은 마갈량이스 돌아와서 이 세트피스로 이제 포문을 연 거 좋았고요. 그 다음에 외데고르가 완연하게 살아난 모습입니다. 어, 어시스트를 기록한 것뿐만이 아니라 볼 터치나 드래그백하거나 이랬을 때 외데고르 특유의 리듬이라 약간 그 쫀쫀한 느낌이 있는데 그게 살아난 거는 정말 커 보이고, 결국에 마지막에 일 실점을 하긴 했습니다만 그건 가브리엘 마갈량이스가 부상으로 빠진 이유라고 생각을 한다면 주전조 마갈량이랑 살리바, 이제 주원이 형이랑 이용재 그 분석관이 했었던 얘기처럼 요즘엔 어느 팀이든 그렇습니다만 특히 아스날 같은 경우에 주전조 센터백 두 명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경기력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인데 정말 오랜만에 둘이 나온 거거든요. 그랬을 때는 무실점이었다라는 거 중요한 상황이 아닌가. 그리고 제주스가 아, 돌아온 다음에 요케, 요케레스보다 좋은 모습을 부분 부분 보여줬어요.
바로 골을 넣었죠?
교체 카드로 나온 다음에. 근데 오늘은 교체 카드로 들어오자마자 거의 뭐 거의 다섯 터치 이내였던 것 같은데 얼마 공 못 잡았었는데 득점을 어, 기록을 하면서 오늘은 얻을 걸 다 얻은 경기였습니다. 외데고르의 부활, 그 다음에 주전조 가동, 그리고 제주스의 득점, 마갈량이스 복귀골, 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겹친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빌라 첫 유효슈팅 구십일 분이래. 그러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카운터를 계속 때리긴 했습니다만 유효 슈팅을 만들어내지 못한 거죠.
예, 수비가 세. 아, 마갈량이스하고 살리바하고 세.
어,
바로 복귀하자마자 이런 경기 나오잖아요.
네.
이제 뭐 부상에서 속속들이 복귀하고 있는 아스날이기 때문에 뭐 일 열 더 기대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아스날 셉니다. 아스날 세기도 세고 이 수비의 안정감이, 어, 역시 그 선수들을 주전 선수들을 복귀하니까 다르네요.
<clears throat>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행이다. 예, 그럼 이제 편안하게 금요일에 있을 썬더랜드 맨시티 경기를 맨시티가 잡겠지만 이렇게 먼저 이겨놓으면 좀 마음이 편안하죠.
<laughs> 네. 많이 편하지.
보고 막 또 뭐 쫓아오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보시, 보면 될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러분, 어, 십이월의 마지막 날, 어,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 라이브였는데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 이십오 년 고생하셨고요. 뭐 우리는 이십오 년, 이십육 년 할 거 없이 또 계속 축구는 계속되니까 내년에 뵙겠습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